여러분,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있은 동안에 산 밑에 백성들은 뭐라고 있었습니까? 놀고 있었던 게 아니라 산 밑에 있는 백성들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은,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자, 여러분, 모세가 잠깐 자리를, 잠깐 아니죠, 한 40일 비었죠. 기도하고 말씀 받는 동안에, 그 잠깐 자리를 빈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신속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종이 잠깐만 자리를 비워도 이렇게 양들은 신속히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있었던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이제 출타를 좀 많이 하셨어요. 부흥 집회도 많이 다니시고, 그러면은 목사님이 부흥에 가시면은 직원들이 좀 해이해져요. 게을러져. 열심히 일을 안 해요. 제가 많이 봤어요. 어느 교회라 말하지 못합니다. 근데 그게 제가 있었던 교회만이 아니라 보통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직원들도 약간 느슨해지지만, 근데 이제 목사님이 오신 날이에요, 여러분. 직원들의 움직임이 빨라집니다. 굉장히 부지런해지고요. 그 자리를 지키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돼요. 저는 그 달주에 제가 교역자실에 있었으니까 알죠. 성도님들도요, 담임 목사님이 이제 출타하시잖아요면은 잘 나온 성도님들도 새벽 예배 좀 빠져요. 예, 주중 예배도 좀 빠집니다. 근데 이제 담임 목사님 오신다. 그럼 다시 열심히 모입니다. 예, 그 인원들이 다 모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 바라보면서 예배드린 자입니다. 근데 이게 참 사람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저렇게 보면은 저도 이렇게 참 지금 열심히 하죠. 우리 선생님들, 우리 리더들 전도 제가 없어도 열심히 하시죠? 뭐가 아멘이에요? <laughs> 제가 이제 다시 나갈 때 보니까 제가 없는 사이에, 제가 전도자를 없는 사이에 전도하긴 하지만 이게 제가 다 적어가지고 알려줬어요. 너무 이렇게 열심히 아닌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교육하고 하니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있거나 없거나 열심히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자예요. 누가 보든 안 보든 사람이 있든 없든 열심을 내서 충성하고 열심으로 봉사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자가 돼야 됩니다. 사람이 보고 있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잘 들여다보면요, 다윗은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였거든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인정하시고 높이셨는가? 다윗 잘 보세요. 다윗은 아무도 보고 있지 않지만 그 양을 치는 들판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아무도 없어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 아이들 아까 찬송가도 기뻐하며 기뻐하며 경배하셨는데 애들이 너무 우렁차게 찬양하는데 합창단 같았어요. 멋있더라고요. 또 우리 <clears throat> 내 평생 가는 길 찬양도 너무 늘었고, 또 우리 놀라우신 은혜 복음성가, 우리 예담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이 정말 찬양하며 율동으로 경배하면서 이 모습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그랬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교회에서만 이렇게 춤추며 찬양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찬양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 열심히 찬양하고 막 이렇게 율동하고 찬양하는데 집에서는 입 딱 닫고 율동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니시죠? 어때요? 집에서도 막 이렇게 놀라우신 은혜 이게 춤추며 찬양하십니까? 이거 배포 이거 좀 뭐야? 예, 어때요? <laughs> 여러분, 집에서 춤추며 찬양하시면, 집에서도 춤추며 찬양한다. 손 들어보세요. 우리 어린 아이들 중에 손 들어보세요. 성도님도 괜찮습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 이렇게 좀 이렇게 들썩거리면서 이렇게 찬양하시는 우리 어린이가 있습니까? 우리 예담이 또, 우리 동아 어떻게 춤춥니까? 어떻게 춤춰요? 집에서? 그냥 이렇게 춤춰요? 이거 좀비인데? 우리 하이를 어떻게 춤춥니까? 집에서? 예? 어떻게 하세요? 예? 막 춤춘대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저와 사모님도요, 이 찬양 또 밥 먹다 또 일어났어요. 오늘 아침에도 또 일어나서 놀라우신 은혜, 밥이 한 시간이야. 너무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주님 우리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순 얌전한 거죠. 집에서는요 더해요. 놀라우신 은혜. 사모님도 같이. 사모님은 사모님 이렇게까지 안 하고요. 사모님은 좀 귀엽게 해요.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을 왜 기뻐하셨냐면요, 다윗은 사람들이 뭐라 하던 옷이 흘러내릴 정도로 주님을 찬양한 거예요. 춤추며 찬양했습니다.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온 마음으로 기뻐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 귀하게 쓰신 겁니다. 할렐루야. 새 힘 얻으리 또 빠른 곡 찬양 불러오세요, 여러분. 같이 춤추고 찬양합시다. 이번 주일날 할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그런 자였어요. 사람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을 춤추며 찬양하는 사람. 다윗은 여러분 잘 보세요. 사자나 이 곰이 와서 양 새끼를 가져가지 않습니까? 물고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쫓아가서 그 수염을 뽑고 쳐가지고 양 새끼를 빼냈어요, 여러분. 아무도 보지 않지만 목숨을 걸고 충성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보는 사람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 당신의 인격입니다. 많은 사람들 아무도 보는 없을 때 좀 나태해지잖아요. 좀 게을러지고 핸드폰에 빠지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 아무도 본 사람 없을 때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기쁘게 합시다. 우리 아이들 얼굴이 너무 지금 벚꽃처럼 너무 해맑아요. 얼굴이 어떻게 찬양을 열심히 부르니까 애들이 벌써 오늘 6시 50분에 모이기로 했는데 그 전에 다 모여가지고 다 찬양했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지금 천사 같아요. 예, 엄마 아빠한테 짜증도 빼놓고 너무 얼굴이 천사 같아요. 이 기쁨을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이 기쁨, 여러분 언제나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그렇게 주님을 섬깁시다. 여러분, 우리는요, 제가 그런 경우 봤어요. 예전에 부교역자 때 그 선생님들 가운데 좀 이렇게 부정적인 말하고 낱말하는 선생님들이 좀 있었어요. 그나마 조금 그래도 좀 저희 그분들이 좀 그나마 좀 그랬던 분들인데, 제가 딱 등장하면은 조용해져요. 은혜로운 말을 이제 막 시작합니다. 제가 자리를 뜨면은 또 이제 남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참 이게 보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그런 장면들이 스쳐갔어요. 모세가 자리를 잠깐 비우니까 백성들은 너무나 쉽게 믿음을 저버리고 믿음 없는 행동을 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맙시다. 주의 종이 있거나 없거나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하나님 앞에서, 신의 어전 앞에서 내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이 지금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 앞에서 하는 거예요. 사람이 보면 하나님이 안 보시, 사람이 안 보면 하나님께서 안 보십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주의 종이 없고 사람이 안 볼지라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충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은요, 참 이게 영적 지도자 가까이서 말씀 훈련, 기도 훈련, 예배 훈련 받는 게 참 중요하다. 왜냐하면은 이 코로나 때 집에서 예배드렸잖아요. 그때 우리 한국 교회가요, 엄청난 교인들이 교회를 떠났답니다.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어느 교회, 그 교회 잘 모이는 교회예요. 뜨거운 교회인데 코로나 겪으면서 너무나 많이 떠난 거예요. 참 이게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참 이게 여러분 집에서 혼자 하는 믿음 지키기 어렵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 주의 종 곁에서 지도를 계속 받아야 됩니다. 참 이게 중요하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집에서 혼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받아요, 신앙이 교회 생활하는 것보다 잘 자라지 않아요. 저는 <clears throat> 그런 분들 많이 봐요. 혼자서 집에서 설교 방송 듣고 기도했는데 자기가 이러다가 큰일 나겠더래요. 믿음이 쭉쭉쭉쭉 계속 떨어지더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교회가 뭡니까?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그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무리 전도 훈련, 뭐 전도 폭발, 뭐 성경 공부, 무슨 베델 성경 공부, 무슨 성경 공부 다 해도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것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새벽에 예배드리고 주중 예배드리고 이렇게 예배 드린 것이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성도들과 함께 믿음을 지키고 주 앞에 예배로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들이 뭐라 말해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너무 충격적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인데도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아니, 그 홍해바다 갈라진 거 다 보고 애굽의 재앙, 그 큰 재앙들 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참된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만들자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 입술로 하나님 뭐 믿는다 해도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면요, 그게 우리 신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들, 그게 돈이든 사람이든 세상의 어떤 권력이든 <clears throat> 그것을 더 의지하고 마음을 두면요, 그게 우리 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자신들이 신을 만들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신으로 섬긴 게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신을 하나님으로 섬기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많아요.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성경 공부하다 보면요, 그런 분들 많이 봤어요. 목사님, 저는요 구약의 어떤 부분을 안 봐요. 무서워서 못 보겠어요. 저는 신약을 봅니다. 저는 그 시편은 계속 보고요, 빌립보서를 그렇게 좋아해요. 구약을 안 본대요, 그분은 무서워가지고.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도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때로 죄와 우상 숭배에 대해서 징벌하시고 심판하신 그 하나님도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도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요, 내가 믿고 싶은 성경만 보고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만 믿으면 안 돼요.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을 내가 믿어야 돼요. 근데 때로 성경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믿기 좋은 하나님만 받아들이려는 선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습이 있어요. 내가 믿기 싫은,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말씀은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래서 안 됩니다. 죄에 대해서 징벌하시고 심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도 사랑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무서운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가 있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 그 하나님을 거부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공의 하나님이시고 용서 하나님이시고 징계 하나님이시고 자비 하나님이시고 심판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모습이 다 하나님의 모습인 거예요. 헌신과 충성을 요구하신 하나님은 거부하고 축복과 위로, 평안을 주는 하나님만 믿고 싶은 경향이 우리 안에는 있습니다.
십자가와 제자도 헌신은 거부하고 정말 그냥 우리를 그냥 인도하시고 자비만 베푸신 하나님만 믿고 싶은 경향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은 모든 족속을 제자 삼으라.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 삼는 제자가 돼야 돼요. 이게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제자 되는 것에 대한 눈곱만큼도 관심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에는 그렇게 깊은 주의와 헌신을 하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게 뭔가 축복을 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이런 문제 해결, 축복, 이런 하나님을 나의 축복을 위한 수단으로 여길 때가 많아요. 그래서 문제 생기면 간절히 기도하지만 문제가 없으면은 또 하나님 멀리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사람들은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합니다. 성경도 우리가 편집하고 각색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참 우리가 참 악할 때가 많아요. 남편 아내도, 남편도 아내가 내 뜻대로 안 움직이면 화가 나고, 아내도 남편 내 뜻대로 안 움직이면 화가 나고, 그래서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심지어 헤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자녀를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기보다도 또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또 화가 나고 야단치기도 하고, 사람들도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멀리하고 절교하고. 우리들 그런 말, 우리들이 여기 있는 애들 안 하지만 좀만 싸우고도 너랑 절교야, 이거 많이 들었죠, 여러분? 여러분, 사람들은요, 어른이고 애들이고요, 세상의 중심이 나예요. 예, 내가 세상의 중심입니다. 사사시대가 그랬잖아요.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사사시대에 죄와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래서 징벌과 심판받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됐잖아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창세기 3장 5절에 아담과 하와가 왜 범죄했다 그랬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그러니까 인간이 범죄한 이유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신이 되려고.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되려는 거예요. 내가 신이 되려는 거예요. 그게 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불순종인 거예요.
사람은 내가 신이 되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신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피조물의 자리에 거합시다. 이제 하나님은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합시다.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문제 있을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사람, 언제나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됩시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을 신으로 섬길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행복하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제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지 마시고 성경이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따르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사람들이 볼 때나 안 볼 때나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변함없이 충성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 놀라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이 아버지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하옵소서. 사람 앞에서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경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내가 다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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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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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여우리 아버지, 아버지 시고 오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하나님을 높이게 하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신으로 높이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보든 안 보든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하여 주십시오. 다윗처럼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변함없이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충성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신의 어전 앞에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으려 할 때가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내가 믿고 싶은 말씀만 믿고 받아들이고 싶고, 아버지 나를 불편하게 한 말씀들은 거부했던 걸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신 모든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였던 우리 어리석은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고, 피조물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 민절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